안녕하세요. 사주읽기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운이 좋아지는 방향 두 번째 책상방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이들이 공부를 하는데 이상하게 집중을 못한다. 어, 공부하려고 앉아있는 시간 대비 성적이 오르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한번 책상 방향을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근데 책상 방향이 뭐 바뀌었다고 해서 갑자기 뭐 몇십 등 하던 아이가 전교 일 등을 한다거나 이런 일은 일어날 수 없는데요. 그 전보다 조금 더 성적이 오를 수 있고, 어, 그 전보다 더 집중하는 시간이 길어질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제, 어, 저희 아이 같은 경우도 예전에 제가 중학교 때 보니까 책상을 거꾸로 놨더라고요. 고등학교 때, 고등학교 가면서 책상 방향을 바꾸고, 그리고, 어, 항상 도서관 가서도 그 방향으로 앉아서 공부를 하게 만들었더니 중학교 때 비해서 성적이 많이 올랐습니다. 우리는 땅의 기운에 휘둘리면서 살아가기 때문에 땅의 변화가 중요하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그 땅의 변화는 띠 중심의 삼합 운동과 관련이 큽니다. 그리고 이 삼합 운동이라는 건 물질 활동이에요. 그래서 이 화, 금, 수, 목이라는 물질을 만들어가는 그 과정인데, 어느 기운에서 가장 그 물질이 강해지는지, 그리고 언제 이 물질 만드는 활동이 약해지는지에 대한 그런 의미가 됩니다. 그러면 이 책상 방향이라는 건 우리가 공부를 하는 방향이에요. 공부라는 건요, 사실 물질 활동과는 관계가 없습니다. 공부라는 건 우리가 보통 정신활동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공부를 한다는 것 자체는 방향이 정신적인 거에 집, 정신적으로 집중할 수 있는 방향이어야 한다. 이걸 의미하는데요. 지금 띠 중심의 물질 활동은 정신이 아니라 우리가 보통 어렸을 때 재성운이 오면 돈에 대한 관심, 뭐 남자 같은 경우는 여자에 대한 관심으로 공부를 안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재성이라는 게 물질이거든요. 그러면 그 물질이 강해지는 방향은 아이들이 물질에 대한 관심이 높아진다는 걸 의미해요. 그러면 그 반대 방향이어야지 물질이 아닌 정신적으로 집중을 할 수 있다, 이걸 의미합니다. 그러면 그전에는 우리가 잠자리 방향 같은 경우는 어, 땅의 기운이 강해지는 쪽으로 우리가 머리를 둬야지 우리 몸이 강해진다고 했잖아요. 근데 공부를 할 때는 그 반대입니다. 삼합 활동에서요, 가장 화삼합 인, 오술, 띠가 가장 강해지는 방향은 오화 방향입니다. 오화는 남쪽이에요. 그리고 사유축 띠가 가장 강해지는, 물질 활동이 가장 강해지는 방향은 유금 방향입니다. 유금 방향은 서쪽을 의미해요. 그리고 신자진, 수삼합을 하는 어, 띠는 지금 자수라는 북쪽이 가장 그 삼합이 강해지는 방향이고요. 해묘미 띠는요, 어, 목삼합을 하죠. 묘목 방향이 가장 그 기운이 강해집니다. 묘목은 우리가 동쪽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면 이 방향은 물질적으로 강해지는 방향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물질하고 반대인 이 방향이 약해지는 방향이 바로 정신적으로 집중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인오술띠 같은 경우는 화삼합이니까요. 화삼합의 반대 방향은 우리가 수삼합입니다. 그래서 화기가 가장 약해지는 축토가 집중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축토 방향은 북쪽이라고 얘기하죠. 그리고 사유축 띠 같은 경우는요, 금삼합입니다. 그러면 목기가 강해지는, 목기가 가장 강해지는 진토 방향이 정신적으로 그래도 집중이 잘 되는 방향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진토는 동쪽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신자진띠 같은 경우는 수삼합이잖아요. 그럼 반대 방향이 화기가 가장 강해지는 방향이 정신적으로 집중할 수 있다. 그러면 어, 화기가 가장 강해지는 토는 미토입니다. 미토는 남쪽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해묘미띠 같은 경우는요, 어, 목삼합이고요. 목기가 약해지는 쪽은 금삼합이겠죠. 금삼합에서 가장 강한 토는 술토입니다. 그래서 술토는 우리가 서쪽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책상 방향이 안 되는 방향, 우리가 책상을 이 방향으로 하면 절대 집중이 안 돼요 하는 방향은 이 방향입니다. 지금 절대 피해야 하는 방향이에요. 인오술띠인 학생은 책상을 남쪽, 그리고 사유축띠는 서쪽, 신자진띠는 북쪽, 해묘미띠는 동쪽으로 그 책상이 향하고 있다.
그쪽 방향을 보고 공부를 하는 방향이다. 그럴 경우에는 집중이 안 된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고요. 그럼 어느 쪽으로 방향을 둬야 되나? 예, 인오술띠는 축토 쪽, 북쪽이고요. 사유축띠는 진토, 동쪽입니다. 그리고 신자진띠는요, 미토로 남쪽이고요. 해묘미띠는 술토로 서쪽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지금 음, 비슷하게 요 방향하고 비슷하게 있는 학생 같은 경우는 굳이 바꿀 필요가 없지만, 혹시 이 방향, 가장 물질적으로 관심을 두는 방향으로 책상이 놓여져 있다는 분들은 꼭 바꾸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오늘은 어, 두 번째 책상 방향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운이좋아지는 방향, 우리의 집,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집이 방향이 다 잘 맞는지, 보통 내가 살고 있는 집이 방향이 잘 맞아야지 물질활동도 더 잘 되고요. 방향에 따라서 좀 더 발전적인 모습으로 변할 수 있는 그런 방향이 있습니다. 그 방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